우리 사랑하는 신갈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맞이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새로운 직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제직이라고 하는 직분을 통해서 올 일 년 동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또 우리 교회 공동체 유익을 위하여 힘쓰고 애쓰고 최선을 다하여 충성하도록 귀한 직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주신 직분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지혜롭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 또 우리 교회에 유익을 줄까, 우리가 함께 서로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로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허락하신 주님, 올 한 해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들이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셔, 주시옵소서. 주어진 사역에 최선을 다하여 마지막에 주님으로부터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하는 칭찬을 듣고 주님의 잔치자리에 참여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제직 세미나로 함께 모였습니다. 저희들 듣는 귀를 허락하여 주시고 깨닫는 지혜를 주시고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실천하여 아름다운 열매들을 주렁주렁 맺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교회 부흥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합한 자로 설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먼저 우리 권사로 또 집사로 임명받은 여러분들 먼저 환영합니다. 또 축하드립니다. 사실은 축하받고 환영받을 일은 아니죠. 우리가 더욱더 그만큼 주어진 직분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전진을 해야 됩니다. 자, 먼저 우리 권사로 취임된 여러분들, 아, 권사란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을 먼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권사는 누구인가? 성경에 보면 헬라어로 파라클레시스라고 권사를 표현합니다. 참 재미난 표현은 보혜사 성령이라고 할 때 이 보혜사라는 말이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 말입니다. 비슷하죠, 언어, 어원이. 근데 권사도 파라클레시스라고 표현을 해서 그 뜻이 바로 권면, 격려, 간청, 위로, 위안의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 가운데 하나를 위로하는 은사라고 설명을 합니다. 특별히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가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우리가 표현을 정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올 한 해 동안 권사로서 우리 성도들을 많이 위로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근데 사실 권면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사역은 기질이나 성향으로 봤을 때 남성보다는 여성이 더, 더 잘 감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권사를 영적인 어머지, 어머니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흔히 여러분들 사모를 영적인 어머니라고 표현하는데 그것은 아닙니다. 우리 권사님들도 교회 안에서 영적인 어머니, 어머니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권면하고 위로하는 사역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사실 하나님의 말씀에 먼저 익숙해야 합니다. 권사는 인간적인 말로 권면하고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영적인 원리 속에 상하고 약한 교인들을 세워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권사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풍성히 거하는 자여야 합니다. 동시에 부드럽고 유순한 말투와 포용력이 넓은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스펀지 같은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존경받는 권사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훈련받아야 될 영역이 무엇일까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존경받는 권사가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신앙 인격 훈련을 해야 됩니다. 먼저 인격이 갖춰지지 않으면 오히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해치게 됩니다. 또 내면 세계를 아름답게 가꾸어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에 보면 이와 같이 여자들도 소박하고 정숙하게 단정한 옷차림으로 몸을 꾸미기 바랍니다. 머리를 어지럽게 꾸미거나 금붙이나 진주나 값비싼 옷으로 치장하지 말고 하나님을 공경하는 여자에게 어울리게 착한 행실로 치장하기를 바랍니다. 외면의 아름다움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내면을 아름답게 가꿔야 된다. 처음에 말한 인격을 가꾸는 것과 같은 일맥상통하는 이야기죠. 그래서 세 번째로 아름다운 언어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특히 상대, 우리가 말을 할 때마다 상대방을 세워주는 덕스러운 말, 또 살리는 생명의 말을 해야 됩니다. 결국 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인격의 표현이고 신앙 성숙의 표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좋은 태도를 훈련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쁨은 더하고 슬픔은 빼고 행복은 곱하고 사랑은 나누자라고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우리의 태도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갖고 있느냐, 좋은 태도를 갖기 위해서 끊임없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건강한 생활 영성을 훈련을 해야 됩니다. 바울은 말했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상실한 그리스도인을 경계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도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영성들이 우리의 삶으로 드러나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생활 영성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여섯 번째로 거룩한 영적 습관을 갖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예배 지각하지 않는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또 예배 참여할 때 우리가 조는 습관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예배자는 그에 걸맞는 예의를 갖추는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정성스럽게 예배 참석할 때 준비한 후 미리 예, 준비된 예물 등, 또 매일 말씀 묵상과 기도가 우리의 거룩한 습관이 되어야 됩니다. 요즘에 우리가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감사로 하루를 마무리하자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 거룩한 영성을 생활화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이어서 집사로 임직받은 여러분, 우리가 집사라고 할 때 집사는 누구인가 먼저 알 필요 있습니다. 먼저 성경의 집사를 한번 봅시다. 사도행전 육 장 삼 절 이하에 보면 형제 자매 여러분, 신망 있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일곱을 여러분 가운데서 뽑으십시오. 그러면 그들에게 이 일을 맡기고 우리는 기도하는 일과 말씀을 섬기는 일에 헌신하겠습니다. 초대교회가 공동의 목회를 하기 위해서 일곱 안수 집사를 세웁니다. 근데 일곱 안수 집사를 세우는 기준이 뭐냐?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망이 있어야 된다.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찬받는 사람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사람, 신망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 그리고 지혜가 충만한 사람. 지혜라고 하는 것은 세상적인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뽑아서 교회 안에서의 귀한 일들을 감당하게 하라. 그리고 목회자들은 기도하는 일과 말씀을 섬기는 일에 헌신을 한다 하면서 이렇게 봉사와 말씀을 나눠서 이렇게 각자 주어진 몫을 가지고 공동의 사역을 하는 그런 안수 집사들을 세웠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전서는 더 구체적으로 집사들의 모습을, 삶의 모습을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와 같이 집사들도 신중하며 한 입으로 두 말을 하지 아니하며 술에 탐닉하지 아니하며 부정한 이득을 탐내지 아니하며 믿음의 비밀을 깨끗한 양심에 간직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책망받을 일이 없으면 집사의 일을 하게 하십시오. 이와 같이 여자들도 신중하며 험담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성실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며 자녀와 자기 가정을 잘 다스리는 사람이라야 합니다. 집사의 직무를 잘 수행하는 사람들은 좋은 지위를 얻게 되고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에 큰 확신을 얻게 됩니다. 이런 기준을 통해서 집사를 우리가 세우게 됩니다. 우리가 집사로 세움을 받았다고 하면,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충성을 하자고 하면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함으로 하는 행복한 사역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럼 우리가 행복한 사역자, 행복한 집사가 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로 올바른 청지기 정신을 가지고 섬겨야 됩니다. 나의 모든 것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게 바로 청지기 의식입니다. 나는 그 하나님의 것을 잠시 빌려서 쓰는 청지기라고 하는 자세를 가지고 사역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우리가 시간도 드리고 재능도 드리고 물질도 드리는 것입니다. 특별히 십일조는 돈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이런 청지기 정신을 가진 믿음의 문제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아름다운 목회의 동역자가 됩시다. 여러분, 저 혼자 목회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동역자가 되어서 저와 함께 목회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우리 교회에 주어진 비전들이 있습니다. 그 비전을 함께 공유해야 됩니다. 함께 동참해야 됩니다. 그 비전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사역으로 힘을 보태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비판하거나 심판자 입장에 서는 것이 아니라 협력자로 서야 됩니다. 그리고 나 자신이 어떤 독선과 아집을 버려야 됩니다.
우리가 항상 일을 할 때는 저 사람 틀렸어, 그게 아니라 아, 저 사람은 나하고 다르다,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우리가 서로 협력하여 선을 이뤄가는 지혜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교인들과의 관계 영성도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 인간은 관계적 존재라고 말하죠. 그러므로 관계가 좋으면 행복하고 관계가 나쁘면 불행합니다. 관계를 파괴하는 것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말, 또 하나는 무례한 행동이나 이중적인 모습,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거짓 진리를 퍼뜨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관계 회복을 위해서 넉넉하게 서로 이해하고 용납하는 지혜를 가지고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아름다운 관계를 이루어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성경적인 사고력을 기르셔야 됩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라고 말합니다. 가만히 보면 매사에 부정적인 방향으로 생각의 창문을 열어두는 사람이 있습니다. 얼마든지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 있건만 늘 비판적이고 늘 부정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또한 우리의 생각 구조에 여러분 절대라는 단어를 아예 지워버리시기 버리시기 바랍니다. 절대 저것은 안 돼. 절대 나는 이것은 못해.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그럴 수도 있구나 라는 수용하는 습관을 길러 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생각의 통을 키우고 넓힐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한 고정관념에 여러분 쩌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늘 강조하죠. 고정관념은 고장난 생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성경적인 기질을 개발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 번은 바울과 바나바가 사실은 환상적인 팀워크를 이루어가지고 함께 열심히 동역을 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초대교회에서 얼마나 유명한 사람들입니까? 근데 둘이 심하게 다툰 적이 있었습니다. 이유는 마가 요한 때문이었습니다. 마가 요한과 함께 동역을 했는데 그들이 선교지 버가에 이르렀을 때 그냥 마가가 예루살렘으로 도, 도, 돌아가 버린 겁니다. 그 모습을 보고 화가 난 바울은 그 다음 선교 여행에서 마가를 데려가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근데 바나바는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데리고 가자 하면서 두 사람이 다툽니다. 나는 절대로 못 데리고 가겠다. 아니, 그래도 데리고 가자 하면서 바울과 바나바가 결국은 어, 다투게 되죠. 결국에 이 다툼 끝에 바울과 바나바는 서로 결별을 하게 되고 또 결별을 해서 각자 선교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둘 중에 여러분 누가 옳, 옳, 옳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근데 문제는 여기서 우리는 옳고 그름으로 접근을 해서는 안 됩니다. 단지 그 둘은 서로 다른 기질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일중심적인 사람과 관계중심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은 문제를 접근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흑백 논리로 접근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교회 안에는 수백 명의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서로 다양한 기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접근하는 방식과 문제를 이해하고 판단하는 것도 다 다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함께 사역하다 보면 갈등이 생기는 것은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주도적인 기질을 가진 사람은 안정형이나 신중형의 사람과 함께 일을 하면 정말 답답합니다. 그들은 우유부단해 보입니다. 그러나 주도적인 사람은 일을 이루기 위해서 주변 상황이나 사람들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받을 상처는 생각하지를 않습니다. 그럼 어느 유형이 더 좋은 기질일까요? 이건 역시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닙니다. 각각 일 중심의 사람이나 관계 중심의 사람이나 모두가 다 장점과 단점이 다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장점은 개발하고 단점은 수정하고 보완하면 됩니다. 서로 주의 일을 하면서 자기만 옳다고 주장해서는 안 됩니다. 서로 기질이 달라도 생각이 달라도 여러분도 함께 그럴 수도 있구나라고 마음의 문을 여시고 우리가 서로 웃으면서 함께 사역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항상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갖느냐 하면 바울처럼 나는 날마다 죽는다라고 하면서 죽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 안에서는 절대로 자존심 가지고 일하지 마십시오. 자존심은 죽이고 자존감을 가지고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 가정을 천국의 모델 하우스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이 세우신 기관은 교회와 가정밖에 없습니다. 가정은 하나님의 창조 사역 속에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나 출세를 꿈꾸는 현대인들은 성공을 하기 위해서 가정을 내팽개치는 경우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또한 지나친 신앙의 열심 때문에 가정을 소홀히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가정이 흔들리면 개인 신앙도 흔들리고 직장이나 사업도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러므로 가정을 우리 우선순위 리스트에서 뒤로 물러가지 않도록 여러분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골로새서 삼 장에서 말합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이렇게 서로서로 가정 안에서 서로를 돌보고 사랑하고 존경하는 그런 모습을 가지라고, 그래서 가정 천국을 이루라고 바울은 권면을 했습니다. 이렇게 권사로서, 집사로서 여러분들 정말 행복하고 지혜로운 사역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신갈장로교회 재직으로서 우리는 우리 교회의 비전을 또 함께 공유하기 위해서 비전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먼저 올해 표현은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너무나 힘들고 지치고 절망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리고 저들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선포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올해 우리도 하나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또 우리 성도들 간에 서로 세워주는 위로와 격려를 통해서 정말 새로운 힘을 얻는 위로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하는 표를 세웠습니다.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서 오랫동안 지속되는 팬데믹 상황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일상이 무너지고 경제가 무너지고 공동체가 무너지고 또 우리의 공동체가 공동체 친교가 무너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외로워하고 우울해합니다. 이런 속에서 우리가 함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받고 또 우리 성도들이 서로서로 세워줌으로 인해서 새 힘을 얻어서 세상에 나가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는 일에 힘을 쓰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우리 교회가 신갈 비전 이공삼공이라고 하는 귀한 비전을 가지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 비전을 구체적으로 이루기 위해서 오 대 사역 운동을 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 닮기 운동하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의 인격과 믿음을 다, 닮아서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귀한 성도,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신앙 계승 운동은 우리 가정을 또 천국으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부모가 바른 신앙을 가지고 그 신앙을 통해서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자녀들을 다음 세대의 리더로 세우고 믿음의 가문을 이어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생명 살림 운동을 통해서 한 영혼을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셨던 하나님의 그 뜨거운 마음을 가슴에 담고 우리도 많은 영혼을 살리고 또 죽어가는 이 세상을 생명의 문화로 살리고 또 창조 질서를 보존하는 일에 우리가 힘쓰고 애써야 됩니다. 사랑 나눔 운동, 우리가 신갈 종합복지센터를 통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 이 일을 하죠. 우리도 사랑을 나누고 우리 또 복지센터를 통해서도 이웃에게 사랑을 전하는 이 운동에 함께 기도하고 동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님 나라 운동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의 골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세상에 흩어져 여러분들 각자의 삶의 자리 속에서 공의와 평화와 화해의 일꾼이 되어 주셔서 이 땅의 샬롬의 공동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일꾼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이 년 존경받는 사역자가 되기 위한 십 계명을 말씀드리면서 마치려고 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이런 사람이 되기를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노력을 합시다. 첫 번째, 주일을 성수합시다. 먼저 온전한 예배자가 되어 예배 성공자로 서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 하루에 세 장 이상 읽읍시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올해는 성경 퀴즈까지 하지 않습니까? 성경 퀴즈를 통하여 우리가 일 년에 성경 한 권을 통독하는 일에 여러분 함께 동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하루 십 분 이상 기도합시다. 우리가 하운동을 통해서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하고 있죠. 여러분들 정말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시간, 그래서 골방을 만들어 이 일을, 이 일에 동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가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정말 나의 모든 것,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감사하며 드리는 청지기적 사고 속에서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사람을 세우는 또 살리는 생명의 입술이 되어 주셔서 올 한 해 표처럼 위로하고 격려하는 일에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모여서 공동체 예배도 중요하지만 여러분이 세상에 흩어져서 일상의 삶이 예배가 되도록 여러분들 경건의 삶을 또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로 구별된 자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로 날마다 씨를 뿌리는 자가 됩시다. 요즘은 전도하기가 참으로 힘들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에서 아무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무작정 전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주변에 있는 가까운 사람들을 통해서 나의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관계 전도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정을 천국으로 만들어가 믿음의 가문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또 여러분들 직장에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야, 믿는 사람들은 저렇구나, 저렇게 생각하고 저렇게 말하고 저렇게 행동하는구나, 그들에게 정말 책임감을 보여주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올 한 해 동안 우리의 손과 발이 따뜻해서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섬기고 봉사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함께 이 제직 세미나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도 올 한 해 동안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러나 저 혼자 하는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함께 제직으로서 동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서로 기도하고 서로 세워주면서 아름다운 신갈 장로교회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귀한 제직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속 깊이 담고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또 우리 각자 주어진 삶의 자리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멋있는 성도, 행복한 사역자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